출애굽기 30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0장 1절에서 10절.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너는 분향할 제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길이가 한 규빗, 너비가 한 규빗으로 네모가 반듯하게 하고 높이는 두 규빗으로 하며 그 뿔을 그것과 이어지게 하고 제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둘을 찌며 금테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되 곧 그 양쪽에 만들지니 이는 제단을 매는 채를 꿰 곳이며 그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또 저녁 때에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에 술을 붓지 말며 아론이 1년에 한 번씩 이 향단 뿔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제의 피로 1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죄할지니라. 이 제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아멘. 하늘에 상달되는 분향. 지금 저와 여러분은 광야길을 가는 중에 있죠. 이스라엘처럼 이 땅에 광야 인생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광야길 가는 동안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항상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죠. 이때 성경의 인물들을 보면은 전부 이 함께를 무엇으로 누렸냐? 하나님 앞에 단을 쌓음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렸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단을 회복해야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제 출애굽기 30장에 보면 이제 분향단이 나오죠. 금 제단을 만드는 부분이 나옵니다. 여기에 우리가 중요한 언약을 붙잡아야 되는데 이 분향단을 만들 때 이 속죄소 앞에 이 분향단을 만들라고 하죠.
속죄소에는 누가 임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그 임재를 뜻하고 있습니다. 근데 속죄소 앞에 오늘 본문에 보니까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들어가서 이제 이 속죄제를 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이 속죄소 앞에 이 속죄소 앞에 분향단을 놓게 하는 이 부분이 나오는데, 이 분향단은 누구를 의미하냐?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하나님과 우리의 이 관계를 회복시키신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죠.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셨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 볼 필요가 있죠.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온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러 왔노니 많은 사람에게 대속물로 주기 위함이로라 라고 했습니다. 속죄소 앞에 분향단은 어떤 것을 의미하냐? 그리스도의 중재와 중보를 의미하죠. 그리스도가 아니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과 소통이 되어지는 사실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속죄소 앞에 분향단을 두었다라는 건 굉장한 의미가 있는 거죠. 그 속죄소의 그 안에 보면, 증거궤 안에 보면은 뭐가 있습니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잘 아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돌비가 있죠. 이건 뭘 말합니까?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의 언약이 여러분에게 임하는 거예요. 오늘도 말씀이 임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아갈 때 만나 담은 항아리는 뭘 말합니까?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보호하시는 겁니다. 아론의 쌍란 지팡이, 이건 뭘 말하냐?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어떤 능력입니까? 생명의 능력이죠. 이게 임하는 것이 바로 증거궤죠. 여러분이 오늘도 이 새벽에 그리스도 이름을 붙잡고 하나님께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절대로 하나님께 그리스도 말고는 나아갈 수가 없어요. 그죠? 그리스도로만 나아갈 수 있어요. 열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나? 없습니다. 내 최선과 헌신과 봉사로 나아갈 수 있냐? 없어요.
속죄소 앞에 분향단을 놓았다라는 건 분향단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임재를 누릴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땅에 인간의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내 지식, 내 경험, 내 믿음도 아니에요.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죠. 그래서 이것을 광야길 가는 동안 하나님께서 매일 아침과 저녁에 드리라고 했던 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장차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를 알게 하기 위한, 후대에게 대대로 끊어지지 않도록 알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시스템이었던 거예요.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모였습니다. 회복해야 될 게 뭐냐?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구나. 그렇게 본다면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정확히 맞는 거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리스도 모르고 하나님 만났다? 아, 그거 점검해 봐야겠죠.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이 있는 거예요. 신앙생활 오래 했는데 권사직분까지 받았는데 무속인 되어 있다니까요. 전도사 신학교 다니다가 무속인 되어 있다니까요. 뭘 모르고 교회를 다닌 거냐? 그리스도를 모르고 교회 다니고 그리스도를 모르고 신학교 다닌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만난 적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건 그리스도를 깨달을 때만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리스도를 만나는 이 방법을 하나님께서 성경에 기록하셨듯이 우리는요 매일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요 아침에라고 했어요. 그죠? 아침에. 그리고 향과 그 속죄제의 그 등불을 켤 때, 그 성소 안에 등불을 켤 때 이 두 가지가 하나가 준비가 될 때 하나가 켜져요. 그 말은 뭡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기도가 24 되어지는 걸 말하는 거죠. 아침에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분향단, 그 말은 뭡니까? 아론의 향, 그 말은 뭡니까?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 또 저녁에 등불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 오늘 본문에 보니까 대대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다.
매일 아침과 저녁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이 일이 대대로 전달이 돼야 될 걸 말하는 거죠. 뭘 말합니까? Remnant 운동을 말해요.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 중요한 응답을 모든 후대에게 전달해야겠죠. 결론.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이 중요한 응답을 주시는데 뭐냐? 출애굽기 30장 4절에 보니까 금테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되 곧 그 양쪽에 만들지니 이는 제단을 매는 채를 꿰 곳이며. 고리를 만들라는 말은 뭡니까? 이동이 된다라는 거죠. 왜 언약궤가 움직여야 됩니까? 왜 이 성소와 성막이 이 언약궤를 따라 움직여야 됩니까? 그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중에 거하시는 방법이에요. 이 말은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통해서 함께하고 계시고 모든 삶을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237 나라 살릴 수 있는 성전, 237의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하나님의 증거궤가 있는 이 분향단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옮겨지고 전달되어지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죠. 이 237을 치유할 수 있는 성전, 세계복음화의 비밀이죠. 아까도 말했지만 대대로예요. 대대로 끊이지 않도록 하라고 말씀하셨죠. 이건 뭡니까? Remnant summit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계속해야 됩니다. 구정 때도 예배를 쉴까 했는데 하루에 한 번은 꼭 예배를 드려야겠다. 그 중심으로 이렇게 단을 쌓는 결단을 하게 됐습니다. 구정 기간에도 여러분들이 아침에 오셔서 새벽에 오셔서 또 온라인 생방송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를 계속 놓치지 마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거. 이걸 딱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스도로만. 이게 아니면 이 구약 성경에서부터 하나님이 얘기하신 거예요. 분향단으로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을 누릴 수 있었던 거죠. 이게 구약 시대부터 계속 훈련되어져 오다가 드디어 예수께서 그리스도로 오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어떻게 예배드릴 수 있느냐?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어디에서나 만날 수 있고 누릴 수 있게 된 거죠. 예전에는 맨날 양 데려가지고 아침에 양 데려가서 잡아야 되고 밤에 양 데려가서 잡아야 돼요. 매일 하나님께 제물 드리고 매일 피를 내면서 그 부분을 하나님께 드렸는데 이제는 우리는 그리스도 이름 가지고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 언약과 비밀을 우리가 함께 이 새벽에 누리고 또 오늘도 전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구약 시대부터 분향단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중재와 중보가 아니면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사실을 대대로 알게 하신 하나님, 이것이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메시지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내 열심도 선행도 헌신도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그리스도를 통한 모든 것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기도할 때에 문제 해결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으로 우리를 완전히 구원하신 하나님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고, 문제와 모든 상황 속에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믿음으로 기도하여 하나님 앞에 응답받는 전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여기에 하나님 인생이 정말 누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임재를 누릴 수 있음을 언약으로 붙잡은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온라인 생방송 현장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